안녕하세요, 깽스니커입니다. 오늘은 어, 카드, 카드를 제가 꽤 많이 모았어요. 거의 한 천오백 정도 쓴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지금 이 모인 카드들을 가지고 분류 작업을 해봤는데, 어, 저도 이제 비알지를 보내려고 꾸준하게 모아놨거든요. 그래서 뭐 한 보낼 건 한 사십 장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조금 제가 좋아하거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 위주로 지금 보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보내, 보여드릴게요. 음, 일단은 요거는 좀 상태가 아쉬워요. 요건 뒷면에 살짝 하얀색 부분 공정하자가 있는데, 음, 이 부분, 이 부분 끄트머리에 살짝 끄슬림 같은 그런 실기스 같은 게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점수는 그렇게 기대가 힘든데, 그래도, 그래도 리자몽 이거 뽑는데 너무 힘들었거든요. 이거 진짜 스타버스를 몇백 박스를 깠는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서 뭐 간신히 나온 거고요. 그리고 또, 또, 네, 리자몽이 하나 더 있어요. 요건데요. 요거는 상태도 좋고 뒷면도, 뒷면도 좋아요. 그래서 요거는 한 십 점 기대를 해봅니다. 최소 구 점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십 점 기대하면서 보내보고요. 요거는 샤, 그 스타버스, 스타버스는 두 장, 이렇게 두 장 보낼 거예요. 그리고 음, 샤이니스타 마리 요것도 두 장 뽑았는데, 어, 한 장은 상태가 뭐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었고, 한 장은 이거는 너무 흠잡을 곳 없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도 십 점 기대하면서 보내봅니다. 그리고 리자몽, 리자몽 요거는 센터링까지 완벽해서 이건 십 점 나올 것 같아요. 십 점 기대하면서 보내고, 요거는 센터링이 살짝 아쉬워요. 그래서 요거는 이쪽 센터링, 이쪽이 조금 얇고 이쪽이 조금 두꺼워요. 근데 되게 미세한 차이긴 해서, 그래서 뭐 둘 다 잘하면 십 점 나올 것 같고, 네, 그래서 네, 아, 제발 이거 두 개 십 점 나오면 진짜, 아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게, 이게 제일 중요하고, 진짜 저는 십 점짜리 흑자몽 하나 자, 갖고 싶습니다. 이거 두 개 보내게 됐고, 그리고 리자몽 또 하나. 이거는, 이거는 아랫부분이 조금 너무 두꺼운 것 같은가 싶기도 해, 하고, 근데 뭐 딱히 뭐 하자 같은 것도 안 보이고 다른 부분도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것도 한 구 점 오, 구 점 오는 기대하면서 보내봅니다. 네. 네, 아마 센터링이 조금 영향이 많이 있어서 요거, 요거는 이제 리자몽인데, 리자몽 스타버스 특일이에요. 근데 이 스타버스 특일들은 지금 다 우측 쏠림이 좀 심해요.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점수를 줄 수도 있는데, 어, 이거는 그나마 고르고 골랐는데, 뭐, 어, 많이 시-, 그렇게 많이 심한 것 같진 않은데, 그래도 조금, 네, 상태가 이쪽이 너무 얇죠. 이쪽이 좀 너무 두껍고. 그래서, 아, 반대인가? 네, 이쪽이 두껍고 이쪽이 얇네요. 음. 그래서 이것도 큰 기대는 안 하는데 딱 두 장 뽑았는데 이게, 이게 그나마 상태가 너무 괜찮아서 이걸로 보내보고요. 그리고 피카츄 브이맥스 씨에스알을 세 개를 뽑았어요. 근데 뭐 상태는 다 괜찮은 것 같고, 이 다 밑에 쪽만 센터링이 조금 두꺼워서 이건 뭐 어떤 거 하나를 고를 수가 없어서 그냥, <laughs> 그냥 세 장을 똑, 세 장이 똑같아요. 뭐 같은 날 찍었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그냥 세 장 다 같이 보내보려고 합니다. 어차피 스무 장을 채웠어야 돼가지고 스무 장을 채워야, 어, brg 가방을 주거든요. 그래서 케이스를 가지려고 하고, 이것도 이쪽이 조금 두꺼운데 근데 그렇게 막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, 이것도 보내보기로 했습니다. 피카츄 유알입니다. 브이맥스 클라이맥스에서 나오는 거고요. 그리고 아, 이거는 정말 센터링 다 완벽하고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. 님피아 이브이 히어로즈에 나오는 브이맥스 특일이에요. 이거는 뭐 이브이 대장이죠. 그래서 뭐 정말 뜻하지 않게 먹은 거라, 어, 너무 기, 기분이 좋았었는데, 진짜 제가 이브이 특일이 그렇게 많고 많은 특일 중에 제가 이브이 히어로즈만 한 이십 박스 넘게 깠어요. 근데 지질이도 운이 없이 인텔리, 인텔레온 유알만 한 다섯 개 먹었고요. 어, 다 막 이상한 것만 나오고 저는 특이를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거 딱 하나 나오더라고요. 그냥 어느 날 우연하게 뭐 한 박스 사봤는데 그 자판기, 자판기 박스로 하나 사봤는데 이게 딱 하나 나오더라고요. 다른 특이를 내가 구경을 못했어요. 그리고 주피썬더 에스알만 다섯 개예요. 진짜 막 중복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네, 아무튼 그렇고요. 그리고 요거는 나머지는 이제 좀 상태 좋은 거 위주로 지금 제가 십 점짜리 좀 받아보려고 상태 좋은 거 위주로 지금 골랐어요. 요거는 님피아, 님피아 두 마리. 둘 다 상태가 너무 좋아서 네. 이거는 뭐 별 특별한 거 없으면 뭐 카드 제가 못 본 카드 찍힘이나 눌림 같은 거 없으면 이거 두 개는 십 점 받지 않을까 생각, 생각 들고요. 뒷면 센터링까지 완벽해요, 둘 다. 그래서 이건 뮤는 살짝 한 네 장은 뽑았어요. 뮤 특일, V 특일인데 브이맥스 특일은 제가 아직도 못 뽑았습니다. 브이맥스 특일은 전반적으로 다 센터링이 좋은 편이에요. 근데 브이맥스 특일을 못 뽑지를 못했고 이쪽이 아주 미세하게 두꺼운 편인데 다른 거는 좀 상태가 많이 다 센터링이 이거보다 더 안 좋아요. 그나마 이게 제일 좋기 때문에 이걸로 하나 보내봅니다. 카드가 너무 이뻐요, 일단은. 그래서, 그래서 뭐 십 점짜리 하나 가가지, 가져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브이맥스 특일이랑 같이 보내보고 싶었는데 브이맥스 특일을 아직도 못 뽑았습니다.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많이 퓨전아츠도 한 삼, 사십 박스 뽑았는데 진짜 한, 한 열 박스도 안 뽑은 사람은 한 대여섯 박스? 대여섯 박스 만에 진짜 브이맥스 특일 뽑고, 저는 진짜 한 사, 한 사, 오십 박스 뜯은 것 같은데 사, 오십 박스 뜯어도 V 특일만 네 장 뽑고 죽어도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포기하네나 싶기도 하고, 그거는 아르세우스 특일 두 장. 아르세우스 특일이 센터링이랑 상태들이 다 괜찮았어요. 그래서 뭐 다 좋으니까 그냥 뭐 고르기도 쉬웠어요. 그냥 요거 두 장 딱 보내보려고 하고요. 네.
음, 음? 지금 보니까 제일 처음에 뽑은 게 조금 센터링 아닌가? 이쪽이 조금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이 살짝, 이쪽이 살짝 두꺼운 것 같아요. 근데 뭐 앞면은 거의 차이가 없는 것 같고 뒷면, 뒷면으로 보면 여기가 약간 두꺼워 보이는데 이거는 센터링이 완벽하네요. 음, 둘 중에 하나라도 십 점 나오면 좋겠네요. 아르세우스는 십 점짜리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상태들이 다 센터링 상태들도 좋고 카드 상태들도 다 좋더라고요. 그래서 뭐 별다른 일 없으면 저거는 무난하게 둘 중에 하나, 두 개 다 십 점짜리 받을 것 같고, 우리를 제가 결국에는 하나 뽑았는데 이것도 상태가 너무 좋은 걸로 뽑았어요. 센터링도 괜찮은 편이고, 그래서 이것도 십 점을 기대하면서 보내봅니다. 뭐 그렇게 흠잡을 곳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음, 네, 위아래 옆면 다 센터링 괜찮고 이것도 십 점 기대하면서 진짜 대박이다라고 진짜 너무 기분 좋았어요. 이거 뽑을 때 진짜, 아, 진짜 한 브메클만 백오십 박스 깠어요. 그래서 아, 너무 힘들었는데 결국은 뽑았고, 레쿠자도 그냥 진짜 한 저번 주에 처음 뽑아본 것 같은데 이것도 센터링이 너무 좋아서 레쿠자 씨에스알 이것도 보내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요거는 아르세우스도 살짝 센터링이 이쪽으로 다 쏠려 있어요. 여기 이쪽 귀 있는 쪽으로 다 쏠려 있어가지고 그나마 이게 제일 양호해서 한 다섯 개를 뽑았어요. 다섯 개, 아, 여섯 개를 뽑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팔고 하나는 다시 이제 위탁샵에 내놓고 나머지 지금 한 세 개, 세 개인가 네 개, 네 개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 그나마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거 상태, 그거를 지금 제가 네, 갖고 있습니다. 이거를, 이거를 보내보고 아마 십 점, 이것도 십 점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은 앞면도 약간 이쪽으로 쏠려 있고 음, 뒷면도, 뒷면도 이쪽이 좀 두꺼워요. 그래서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보낼 게 너무 없더라고요. 아르세우스 특이는 다 한쪽으로 쏠려 있어가지고. 리자몽, 아, 아르세우스 유알이죠. 아르세우스 울트라레어 유알은 다 우측 쏠림, 리자몽도 다 우측 쏠림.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지, 약 십 점짜리 희귀도를 <laughs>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는지 왜 다 우측 쏠림이 심한지 모르겠어요. 뭐 하루에 다 만들었진 않았을 것 같은데, 어, 카드들 보면은 예전에 초, 초반에 뽑은 카드나 요즘 뽑은 카드나 다 우측 쏠림이 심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, 조금 아쉽, 아쉽, 아쉬운데 일단은 이 중에 한 절반은 십 점짜리 기대를 해보고 있고 절반은 좀 우려되긴 하는데 그냥 보내보는 그런 정도고요. 그리고 진짜 십 점 나올 만한 것들도 아직 한 열 개 정도 되는데 그거는 가격이 그렇게 막 비싼 카드들은 아니에요. 그나마 한, 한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에 있는 애들로 한 두 번째, 두 번째 보낼 거 꾸려놓긴 했는데 나중에 그거 보내서 일단은 이거는 지금 결제까지 다 완료했고 내일 포장해서 보내면 되니까 이거 보내서 십오 일 뒤에 다시, 어, 도착하면, 음, 공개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차도 준비해서 보낼게요. 이 차도 준비가 아직 한, 한 네다섯 장만 더 모으면은 이 차도 보낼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먼저 보내고, 네. 그러면 나중에 이 주 뒤에 네, 확인 같이 해봅시다. 안녕히 계세요.